안녕하세요. 이천이십이 개정 교육과정 화학 실험 과목에 대한 소개입니다. 화학 실험은 융합 선택입니다. 이십일 세기를 살아가는 데 필요한 핵심 역량과 물질 현상을 과학적이고 창의적으로 분석하고 예측할 수 있는 화학적 소양을 함양하기 위한 과목입니다. 화학 과목은 절대평가 성취도 A, B, C, D, E 오 단계와 상대평가 석차 등급 오 등급 평가로 성적이 산출되며, 대학에는 원점수, 성취도, 석차 등급, 성취도별 분포 비율, 과목 평균, 수강자 수가 제공됩니다. 내용 요소로는 화학 실험의 기초에서 데이터 처리, 여러 가지 도구의 특징과 사용법, 첨단 기자재 사용법을, 물질과 성질에서 물질의 세 가지 상태와 특징, 혼합물의 분리, 묽은 용액의 성질을, 화학 반응에서 화학 변화와 반응열 측정, 화학 평형, 산염기 평형, 산화 환원 반응, 반응 속도를, 탄소 화합물의 합성과 특성에서 탄화수소의 성질, 탄화수소 유도체의 반응과 성질, 방향족 탄화수소의 성질을 다룹니다. 관련 학과에는 화학과, 화학교육과, 화학공학과, 화학생명공학과, 의예과, 약학과, 간호학과, 재료공학과 등이 있으며, 관련 직업에는 화학교사, 화학 및 자연과학연구원, 약사, 한약사, 의사, 간호사 등이 있습니다.